진진경은 중국 흑룡강성 출신 가수로 틱톡에서 한국 노래를 번안해 부르는 영상으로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천 년 칠월 사일생이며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관심이 많았고 중학교 때부터 판소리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판소리는 한국의 전통 민요로 진진경이 한국어를 높은 수준으로 구사할 수 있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진진경은 고등학교 졸업 후 중국의 한 대학에서 판소리를 전공하며 가수의 꿈을 키웠고 틱톡에서 한국 노래를 번안해 부르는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는 중국에서 데뷔 앨범을 발매했으며 이 앨범은 중국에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한국 노래의 아름다운 가사와 멜로디에 매료되어 판소리를 배우기 시작했으며 한국 노래를 자신의 목소리로 재해석하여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진진경은 틱톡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중국에서 가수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으며 진윤영은 한국 노래를 중국어로 번안하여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중국어로 직접 부르는 것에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직접 작사 작곡도 하며 인기 있는 곡으로는 타타타, 도지요, 만년사랑 등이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어 공부에 매진하며 한국 노래를 중국어로 부르기 위한 준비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